아, 플레이어와 상호작용하기 위해 플레이어를 이렇게 바라보고요.
스티브 코딩.
아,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됩니다. 아, 자, 그런데 오류 메시지가 나오죠. 왜 그러냐면요. 이 상태창에는 스코어보드 값이 들어갑니다. 사전에 만들어 놓은 스코어보드 값을 약속하기 위해서 채팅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느낌표 스코어보드. 자, 그러면 money와 레벨 값이 영으로 초기화되었습니다. 나오죠. 자, 이렇게 다 약속이 된 거예요. 자, 이 플레이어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요. 자, 이렇게 이름, 아이디겠죠? 소지금과 레벨, 스코어보드 값이 되겠어요. 어, 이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닫기. 임의로 이 money 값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싹스프릿 이의 money 값을 백으로 올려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상태창을 확인하면은 백이 올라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스스로 어, 자기 자신의 상태는 어떻게 확인할까? 자, 이때는 채팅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느낌표 내 정보 엔터. 자, 채팅창을 닫으면 열려요. 저는 처음값 영 원 영 레벨이 되는 것이죠. 자, 코드를 한번 보죠. 채팅을 보낼 때 발생하는 이벤트 before event chat send, 여기에서 이제 메시지를 MSG 에, 보내는 사람을 플레이어 약속하고요. 그 메시지가 느낌표 scoreboard면은 scoreboard를 약속하는데 아, 사전에 함수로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호출하는 거고요. 아, 그리고 내가 입력한 메시지는 채팅창에 보여지지 않도록 이 입력한 값은 cancel, true 어, 보여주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함수 보고 올게요. 이 함수 어딨냐? 아, 바로 바로 밑에 있습니다. 요거 실행하는 겁니다. command 여러 개가 있죠. 스코어보드와 관련된 명령어들이에요. 자, 소지금 레벨 어, 영으로 초기화, 그리고 메시지 보여주기, 어, 다섯 개의 명령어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내 정보. 자, 내 정보를 봅시다. 자, 이때는 유아이를 열어주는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요. myinfo입니다. myinfo. 자, 어딨냐? 아, 밑에 있습니다. 자, 유아이기 때문에 폼을 먼저 생성을 하고요. 자, 폼의 구성 요소를 한번 봅니다. 폼 타이틀, 폼 body, 이름 한 칸 엔터 치고 소지금, 그리고 엔터 치고 레벨. 자, 이런 것들은 바로 player name과 같이 바로 그 속성을 바로 가져올 수도 있지만 getScore라는 함수를 통해서 스코어보드 값을 가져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getScore라는 함수도 한번 밑에서 보죠. getScore. 자, 두 가지 파라미터가 있는데요. entity는 여기서 플레이어가 되겠고요. 아이디는 이제 스코어보드 값 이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반환하는 값은 무엇이냐?
아, 바로 그 스코어보드 값이 되는 것이죠. 돌아갑니다. 어, 닫기 누르면 이제 이제 유아이가 사라지도록 닫기를 추가했고요. 자, 그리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 지금처럼 채팅창이 열려 있을 때는 이 유아이가 열리지 않았죠. 어, 그것은 이제 유저가 busy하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아, 다른 활동으로 인해서 지금 열 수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user busy 상태가 끝나면 어, 다시 폼을 표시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는 상호작용할 때입니다. 나가 아닙니다. 다른 플레이어와 상호작용할 때 player interact with entity, 플레이어 상호작용을 시작한 플레이어, 플레이어가 되고요. 어, 상호작용을 당한 대상 타겟이 되게 됩니다. 만약에 그 타겟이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플레이어다. 자, 그러면 info라는 함수를 실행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은 이 상호작용은 이제 취소를 시키고요. 자, 그러면 info 함수 보러 갑니다. 두 가지 매개 변수가 있었고요. 먼저 유아이 폼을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와 비슷하죠. 상호작용하고 있는 상대고요. 아, 이건 똑같죠. 이름, 소지금, 레벨 이런 거 보여주고 역시 닫기 버튼도 추가합니다. 폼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응답을 기다리는 것인데요. 특별히 없죠. 어, 정보를 확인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폼이 닫혀지면 특별히 추가적인 작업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상태창을 보여주는 유아이 제작해 봤습니다.